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희 아는 지인분인데 여기에 그 전원주택을 하나 지어놨어요. 근데 전원주택인데 이걸 갖다가 저한테 한번 소개를 해달라고 해서 지금 여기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여기 이제 대지가 평수가 110평이에요. 대지가 110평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집이 26평, 26평, 방이 두 개고 거실, 이제 저 창고 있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도로가 있어요. 여기 도로가. 이 도로가 요게 이제 원래 없었던 거기 때문에 도로 지분이 약 한 40평 정도가 이제 도로가 지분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거까지 합쳐서 가격은 제가 여기 한번 다 구경을 시켜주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지분, 여기 이제 지은 지 여기 얼마나 됐어요? 지은 지?
작년에.
아, 한 5개월 정도 됐대요. 그리고 5개월 정도 돼갖고 집은 뭐 상태는 지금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작은 텃밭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전원생활 하실 분들은 이제 조금 조금 텃밭 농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은
창고로 보여지 이제.
여기는 뭐 농사 안 짓는 땅이 많기 때문에 한 100평 정도는 그냥 무상으로 지을 수 있게끔 여기 지금 집 지으신 분이 요 땅이 꽤 많대요. 그래서 그거는 해주신다고. 그래서 요 안에 한번 구경을 한번, 아, 창고 진짜 이쪽에 창고 먼저 한번 볼까?
창고 먼저 보여지.
그쪽으로 들어가요, 그냥.
아, 이쪽으로 들어가도 돼요?
예.
그래도 이왕이면 정문으로 들어가야 보기가 좋지.
어.
여기는 이제 26평하고 별도로 여기 이제 창고를 뒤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별도.
이렇게 비 안 맞게 창고를 해놨기 때문에 네, 널찍하게 좋네 이게.
크네. 창고가 엄청 크네. 어.
이러면은 뭐 여기 웬만한 것들 그냥 창고식으로 해갖고 들여놔도 상당히, 여기는 이제 출입문도 있고 그렇게 돼 있어요. 야, 이거 창고 진짜 쓸만하다.
어.
그리고 이제 저기 정문으로 한번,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항아리도 이렇게 놓는 것도 괜찮네. 이렇게. 예. 뭐 시골 가면 전원생활 하면 요런 이제 항아리 같은 것도 이렇게 좋잖아요. 그러면 항아리 딱 올려놓으면, 예, 그것도 괜찮고. 여기 이제 데크가 있는데 여기에도 뭐 테이블 하나 딱 놓고서 파라솔 하나 놓고 커피 한 잔 딱, 아, 모닝커피 한 잔 마셔도 괜찮은 자리네, 여기가. 예.
자, 아, 이게 참 전원생활 하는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이게 항상 이제 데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이제 <clears throat> 테이블 하나 딱 놓고 앉아서 이렇게 밖에 보면서 커피 한잔 하는 거 뭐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 주변은 이제 요 들어오는 입구거든요. 입구에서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돼 있고, 동네 요 가구는 동네가 한 50가구 정도가 된대요. 그래서 50가구 정도 되고, 저쪽에 지금 고속도로 보이죠? 저쪽 한 꽤 멀리 고속도로는 좀 떨어져 있어요. 떨어져 있는데 소리는 약간 나는 거는 있어요. 여기서 청북 IC가 한 1분 정도 차로, 그 다음에 39번 국도가 여기서 저 뒤에 여기서 한 1km 정도 39번 국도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예. 자, 이제 안방 한번 볼까요? 안방? 안방이, 야, 여기 안방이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그래도. 여기 이제 침대 하나 이렇게 큰 거 놓고, 안방에도 TV 하나 있고, 자, 안방에서 이렇게 나오면 이제 거실이, 예, 거실이, 아, TV가 아주 큼지막한 게,
그 위에 뭐가 나와?
아, 이거 지금 전화가 와서 그래요. 네. 자, TV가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있고, 거실에서 이제 이렇게 밖에 이렇게 앉아서 바깥에 큰 창문이 있어갖고 볼 수 있게끔 돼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저쪽에 작은 방 한번 볼까? 작은 방.
아, 이 집을 잔뜩 있는데 뭐.
네.
그래도 봐야지.
네, 그렇지. 예. 작은 방도 이렇게, 예. 아, 아늑하네. 예, 작은 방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탁실.
네, 세탁실. 자, 세탁실도 이렇게 있고, 역시 시골이라 이게 작업복 이렇게 <laughs> 빨래하려고 이렇게 있습니다. 와, 진짜 벽 이게 넓다, 이게. 예. 이게 진짜 50전인가 봐, 50전. 예.
자 갖다 드릴게, 자.
야,
없어요. 그래도 차를 가지고.
와, 진짜, 진짜 넓게 해놨어요, 이게.
아니, 벽 두께, 벽.
네, 벽 두께 진짜 한번, 예.
실질적으로 입적의 벽 두께를 한번 재보자.
예, 한번 열어서 한번 재보세요. 예.
응.
잠깐만요.
여기 제발. 자,
아, 진짜 50전이네, 50전. 예. 잠깐만.
여기 이쪽 저쪽 벽 끝이에요, 이쪽에.
예. 저 끝에서, 예.
예.
야, 벽 두께가 하여튼 50전이에요, 50전. 야, 진짜 넓네. 이러니 바깥에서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주방은, 여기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는데 이렇게 됐고, 냉장고는 어디 있죠? 아, 여기 있네, 여기. 냉장고네, 여기네. 네, 냉장고 이쪽에 있고, 여기 이제 싱크대도 이렇게, 싱크대도 아주 널찍하게 그렇게 해놨네요. 이렇게 널찍하게 해놓고, 천정도, 이게 천정은 그냥 석고 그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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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석고를 해갖고 마감한 거죠?
예.
예. 아, 여기 또
그 소화기에 소화기.
소화기 하나 이렇게 달아놓고, 예.
확산형 소화기.
예, 예.
저기 렌지 위에.
아, 제가 저기 그래도 옛날에 소화전 관련돼 갖고 조금 일을 해가지고 소화전 저거 잘 알죠?
<laughs>
예. 그 다음에 요거, 아, 아까 화장실 한번 다시 한번.
예, 예.
자, 여기 화장실도 이렇게, 예. 저기 이중창, 이 벽이 워낙 넓으니까 이중창으로 했는데도, 습기가 살짝만 차고 마네. 그래도. 저기, 일로와. 우리 땡칠이도 하나 있네. 자, 일로와. 자, 이제 한번 밖으로 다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와, 이 현관문이 되게, 고급스럽게 됐는데, 우리 여기, 지인분께서, 이 현관문 하나에 350만원짜리래. 뭐 아주 <laughs> 번쩍번쩍 하는데. 일로와. 응? 일로와. 일로와. 응? 일로와. 자, 여기 제가 한번 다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혹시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전화번호를 제가 010-3336-5088 이렇게 전화번호를 남겨 놓을 테니까 한번, 예, 문의를 해보세요. 이렇게. 총 금액은 지금, 대지 110평에, 여기 그 집 면적이, 26평, 그 다음에 이제 금액은 3억 책정이 됐대요. 3억. 예, 3억 정도면은 요즘에 뭐 시골, 그 서울에는 3억이면 전세도 가기 힘들지 않나? <laughs> 전세도 가기 힘든 집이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솔바위농원 제가 전화번호 010-3336-5088 요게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